여러분, 피부과에서 판매하는 크림 솔직히 너무 비싸지 않아요? 저도 좋다는 거 다 써보느라 오만 원, 십만 원짜리 크림에 월급을 그냥 갖다 바쳤었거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완전 인생템을 발견했어요. 단돈 오천 원짜리 다이소 크림인데 성분이나 효과가 피부과 크림이랑 비교해도 절대 안 꿀리는 거예요. 대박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와, 이거를 왜 이제야 알았지? 하면서 당장 다이소 달려가실걸요? 이거 지금도 품절 대란이라는데 단종되기 전에 무조건 쟁이셔야 돼요. 다음에도 이런 꿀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솔직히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민감해서 아무 크림이나 못 쓴다, 보습크림 하나 사는데 왜 오만 원을 내야 하지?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대부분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더마크림 사거나 올리브영 세일할 때 이것저것 사봤다가 실패하는 패턴을 반복되죠. 문제는 가격은 비싼데 민감 피부는 실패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순하고 촉촉한데 가격까지 착한 크림을 계속 찾고 헤매고 있는 거죠. 이 다이소 크림은 단순히 가성비만 좋은 게 아니에요. 후기들의 패턴을 보면 민감한데 트러블이 없다, 가볍고 촉촉하다, 향이 없어서 좋다, 열 통 넘게 쟁여놨다. 이 정도면 그냥 유행템이 아니라 생활템이에요. 이 크림의 성분을 보면 진짜 이유가 나와요. 오중 히알루론산에 판테놀, 시카. 이 조합이 보습, 진정, 장벽 케어를 한 번에 잡아주거든요. 보통 이런 조합은 더마 브랜드, 그 중에서도 가격대 있는 라인에서 많이 써요. 근데 이게 오천 원짜리 크림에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피부 자극 지수는 영이에요. 저자극도 아니고 무자극 수준이에요. 후기에서도 예민한데 문제 없었다, 홍조에도 자극 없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와요. 민감성 피부라면 이 부분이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향도 무첨가고 여덟 가지 걱정 성분도 없어요. 이게 왜 좋냐면 향 때문에 얼굴 따갑거나 반려동물이나 아이 있는 집에 향 있는 제품 못 쓰는 분들 많잖아요. 이 크림은 그냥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온 가족이 다 같이 써도 부담 없는 크림이에요. 제형은 일반 수분크림보다는 살짝 되직한 편인데 발림성은 좋고 흡수 빠르고 겉돌지 않아요. 겨울에는 조금 더 레이어링해서 써도 좋을 것 같고 여름에는 단독으로 쓰면 딱 좋아요. 제가 피부과에서 사서 써본 제로이드랑 피지오겔이 이 온더바디 크림이랑 제일 비슷했어요.
실제 후기에서도 다 돌고 돌아 결국 이걸로 돌아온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와요. 이게 제일 강력한 증거죠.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균형을 갖춘 크림은 진짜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다들 단종되면 안 된다, 지금 쟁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쓰는 크림이 비싸서 아껴 쓰게 되거나 자극이 있거나 온 가족이 함께 쓰기 어렵다면 오늘 소개한 이 크림 한번 써보세요. 저는 여행 갈 때도 이 크림 하나 챙기면 애기 거 따로 안 챙겨도 돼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엄마 얼굴에도 바르고 아기 몸에도 발라도 되고. 병원에서 파는 엠디크림이랑 비슷한데 가성비 좋은 facial 크림 찾는다면 이 크림 정말 추천드려요. 제품 정보랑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